황영웅, 가수의 마음을 울리는 감사의 메시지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감정의 공명을 이끌어내는 예술의 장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포르테디 트로 언플러그드 콘서트를 통해 그는 팬들에게 진심에서 우러나온 감사의 메시지를 전달함으로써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진정성 있는 소통을 선보였다. 팬텀싱어의 원조 맛집에 찾아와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열정적인 응원 덕분에 저희에게도 잊지 못할 순간들이 되었습니다. 라는 그의 말은 팬들의 마음을 깊이 울렸다. 공연의 성공 뒤에는 그를 도운 수많은 스태프와 연주자들, 그리고 음악 감독의 헌신적인 노력이 있었다. 황영웅은 이들에게도 진심 어린 감사의 인사를 전달하며 그들의 열정과 노력을 높이 평가했다. 그의 감사 인사는 단순한 말이 아닌 진정으로 그들의 노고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마음에서 우러나온 것이었다. 그의 음악과 열정에 대한 사랑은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으며 그는 팬들과 함께하는 순간들을 더욱 소중하게 여기고 있다. 이러한 황영웅의 진심 어린 감사는 그의 예술과 열정을 응원하는 이들에게 큰 힘이 되고 있다. 한편 일본에서는 트로커 재팬이라는 프로그램으로 큰 기대를 모으고 있다. 12월 8일 첫 방송을 앞두고 있는 이 프로그램은 트레아 스튜디오의 제작으로 한국의 오디션 포맷을 일본으로 수출한 최초의 사례로 주목받고 있다. 크레아 스튜디오는 단순한 포맷 수출을 넘어 한일 양국의 공동 협업을 통해 새로운 오디션 문화를 창조하고자 노력하고 있다. 이 프로젝트는 한국과 일본의 제작진이 함께 협력하여 양국의 오디션 경험을 토대로 새로운 형태의 오디션 프로그램을 만들어낼 계획이다. 한일 양국의 유명 팝스타와 트로트 가수들이 마스터로 참여하는 것은 물론 최종 조율이 진행 중에 있다. 일본 제작진은 이 프로젝트를 통해 한국의 서혜진 사단의 강력한 신뢰와 높은 완성도를 일본 무대에 그대로 옮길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12월 8일 첫 방송을 앞두고 트로커 재팬이 일본에서 어떤 새로운 스타를 탄생시킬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이 프로그램은 한일 양국의 문화 교류에 새로운 장을 열 것으로 기대되며 K트로트 열풍을 일본에도 불러일으킬 것으로 예상된다.